그래도 약간 그 힙함을. 어, 이 사람 꾸안꾸네?
아, 꾸안꾸인데 힙하고 싶다.
어. 어떤 놈이야? 구독을 왜 안 하는 거야? 안녕하세요, 여러분. 쌍디예요. 맨날. 음. Yo, yo.
더우니까 머리 봐야 될 줄 몰라가지고. 흰색, 검은색, 검은색, 회색. 옷이 진짜 없어. 바지 다 블랙. 데님 셔츠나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데님 이런 거 말고는 난 사실 옷이 없어가지고. 이것도 다 블랙이야. 블랙 블랙. 어, 빨간색. 아, 위성발에 이번 시즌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그래도 이거 어 이거 이거는 그래도 신동엽 선배님이 입었던 옷인데 주신 건데 이거 말고는 나는 화려한 옷이 없어. 다 그냥 무채색이거나. 옷을 좀 사야 될 것 같아. 옷을 좀 사야 뭘 입든가. 맨날 똑같은 것만 입을 수도 없고.
그래, 결심했어. 흰색, 검은색, 흰색, 검은색, 흰색, 검은색. 이제 그만, 그만. 무채색 인생으로 바뀌는 거야. 백팔십 도 다른 컬러풀한 인생. 가자, 가자.
상엽 씨가 무채색 인생을 탈출하러 향한 곳은 바로 패션 피플들의 아지트 홍대거리. 그런데 카메라에 수상한 two shot이
그래.
좋은 날로 골랐다.
잡혔다.
아주 덥고 좋다.
야, 의상이, 의상이 거의 신발까지 흰색 블랙. 나, 야, 야, 이거 너가 좀.
다 black and white, black and white. 어? 성, 성훈이 형.
아저씨 보이시나요?
성훈이 형. 상엽이가 또 성훈이 형을 입고 왔습니다.
아저씨. 아니, 진짜 내가 너무 심각성을 느껴가지고 내 옷장을 보고 이렇게는 못 산다.
왜 또? 그래. 조금 할 때 되긴 했어.
야, 여기야?
여긴가 봐.
아니, 근데 이런 데 온 거는 나 사실 처음이야.
야, 엄청 커.
오, 조심해. 우와. 오, 진짜 크다.
에이, 못 고르겠는데? 너무 많아가지고.
우와.
You can have whatever you like. You can have whatever you like.
야, 진짜 장난 아니다. 너무 많다.
와.
아, 절, 저를요?
너무 자연스럽게 와가지고 너에 대한 소개를 아예 시작도 안 했어.
아, 아, 부끄, 부끄러우니까 잠깐 쓰고 있을게요. <laughs>
어, 제 친구고요. 음, 김하늘이라는 스타일리스트고 또 사업가이기도 하고, 어, 사업가도 하시, 사업도 하시잖아요.
친구입니다. 김하늘입니다. 사업가인가요? 아, 네, 뭐.
그리고 뭐 우리 아저씨 추성훈 선배님의 아주 오랜 지인이고 또 스타일도 함께 해주시는 그런 분 김하늘이십니다.
아, 네.
제 친구.
아니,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유, 안녕하십니까. 아유, 안녕하십니까래.
상엽이가 혹시 뭐 좋아하거나,
내가 좋아하거나 약간 나는 뭐 매일 입어도 되지만 그래도 약간 그 힙함을, 어, 이 사람 꾸안꾸네?
음, 음. 아, 꾸안꾸인데 힙하고 싶다.
어, 그냥 이 흰 티에 위에 하나 착 걸치는 그런 느낌.
음.
긴 바지인데 그래도 좀 힙합 느낌이 좀, 좀 박시한 느낌?
아, 오케이. 너무 슬림하지 않은
어, 근데 또 너무 박시하면 또 그렇고 약간 좀, 어, 야.
적당한, <laughs> 적당히 박시해야 되고 꾸안꾸여야 되고 힙해야 되고. <laughs> 너무 어려운 미션 아니에요? 뭐가 좋을지 생각하는 거는 좋은 게 너무 많으니까 광범위한데, 뭐가 싫은지를 물어보면 그것만 피해서 골라도 확률이 굉장히 올라가니까.
음, 음. 그렇지.
뭐 싫은 게 또 뭐가 있어? 예를 들면은 음, 음.
나는 슬림한 팬츠를 정말 너무 힘들어해.
그러니까
패턴이 너무 과하면. 근데 사실 나 이런 느낌 되게 잘 어울려.
어, 잘, 잘 어울리는데.
난 이런 느낌 좋아해. 근데 이게, 이게 실용적이지가
그치. 그치. 약간 이런 거지. 저도 굉장히 많이 했던 실수고, 쇼핑할 때 예쁜 옷에 눈이 먼저 가잖아요. 근데 그거는 약간 이렇게 상엽이 말한 것처럼 스스로 질려.
않아. 어.
처음 입었을 때 너무 좋은데 두 번, 세 번 입고 나면 아, 이거 또 입나? 약간 사람들이 왠지 알아볼 것만 같고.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바다를 갈 순 없잖아.
음. 어, 근데 그건 좀 잘못된 것 같은데, 이걸 입고 바다를 가지 않아도, 예를 들어 오늘같이 홍대 돌아다녀도 충분하지.
어.
꼭 바다 가지 않아도.
어, 그래?
그러면 이렇게 합시다. 어, 네가 하고 싶은 스타일을 찾아내서 같이 입어보고 그거를 토대로 음,
오케이. 음. 내가 산 걸 한번 봐줘. 오케이, 가보자, 가보자.
십 분 뒤에 뵙겠습니다.
아, 이게 그때 사람이 어쩔 수가 없는 게 결국에는 맨날 내가 입는 스타일의 옷만 보네. 사람이 이게 어쩔 수 없어. 어깨는 맞아. 아, 내가 어깨가 안 돼. 이건 안 돼. 다 작네? 아, 여기 여성복이구나. 어, 이런 건, 이런 건 편하게 막 입을 수 있지 않나? 어, 이것도 이쁜데? 옛날에 이런 거 입으면 진짜 멋쟁이였는데, 그죠? 천구백구십구 년이었던가요? 라코스테. 그때 라코스테 딱 그 카라티 입고 반바지 딱 약간, 약간 반바지가 요랬어요. 이렇게 딱 붙어있는 반바지였어요. 이천이십일 년이었던가요? 폴로 빈폴. 이런 거 하나 입으면 이제 또 동네 멋쟁이.
근데 작가님, 그게 무슨 말이에요? 꾸민 것 같지만 안 꾸몄으면 좋겠고, 힙하지만 너무 힙하지 않았으면 좋겠고. 어렵네.
일단 한번 입어, 입어볼까요, 그러면은?
입어볼게요.
음, 음.
너 이거 알지? 우리 옛날에.
알지, 알지. 폴, 폴로와, <laughs> 폴로와.
아, 옛날에는 이런 셔츠 입으면 멋쟁이였거든요. 아, 이걸 딱 이렇게 해서 약간 그 많이, 너무 많이.
어, 얘는, 얘는 좀 많이 크다. 이 어깨가 너무 커서 오히려 더 왜소해 보이는 것 같아.
어. 아, 그래?
그치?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왜소, 나 왜소해 보이기 싫어.
어떤 남자가 그걸 좋아합니까? 왜소해 보이는 건 남자들은 다 싫어합니다.
아, 알겠습니다. 그리고 일단 이런 흰 셔츠 그냥 막 입고 싶은 있어서 이 또 뒤에, 뒤에 이런 게 있잖아.
어, 이거 귀엽다. 어, 아기자기하네.
아, 이것도 우리 엄마 안 좋아하겠네, 이거 또.
<laughs> 또 술 먹고.
어? 이거 괜찮다. 그냥 이렇게 그냥.
근데 개인적으로 여기가 마음에 안 들어요.
어. 뭐야?
이 카라가 너무 이렇게 벌어지고 형태감이 없는 게, 이런 거는 근데 여러분 집에서 따로 수선할 거 없이 다리미로 여기만 살짝 눌러주면 됩니다. 다리미로 그러면 살짝 형태감이 잡히니까 요거는 get해도 될 것 같은데 편하게 입을 수 있겠다.
어.
여름에 그냥 대충 이렇게 살짝 이렇게 한 끗 그냥 살짝 살짝만.
대충 걸쳐서. 어, 어, 아. 포인트. 아, 옛날에 하늘이가 나 가르쳐준 거 있었는데.
아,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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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내가 반바지를 입을 때마다 하늘이가 가르쳐준 그 옛날에 그 포인트.
이거 너무 옛날에 저, 저 필게요.
아, 요즘 안, 요즘 이렇게 안 해?
아, 아 여기 여기만 여기만.
아, 그래요? 알겠어요.
<laughs>
알겠어. 아. 나 그리고 이것도 약간, 나 옛날에 어렸을 때 그, 이거에다가 이제 흰 바지에다가 이제 슬리퍼 신어줘야 되는데 이거는.
아, 느낌이가 있네. 어렸을 때 조금 놀러 다니셨나 봐요.
아니, 아니, 아니. 영화를 많이 봐서 그래.
<laughs> 뭐, 난 이것도 괜찮은 것 같은데.
이런 느낌. 어때? 어, 괜찮은 거. 어, 야, 너, 나, 나 옷 잘 고르네.
셔츠 하나 있으면 들고 다니면서 입었다 벗었다 하면서 멋내기 되게 좋은 것 같아. 왜냐면
맞아. 그냥, 아, 나, 너 옛날에 그거 기억나? 정우성 선배님 그 태양은 없다에.
어, 태양은 없다.
아, 근데 이건 좀 도전이긴 해. 어? 괜찮지 않아?
까지 한 김에 올려보자.
네?
이게 좀 더 잘 맞고 좀 이게 사이즈가 몸이 좀 탄탄해 보여야 되는 그런 간지인데 약간 조금 그 아침에 축구 <laughs>
오, 되게 이런 거지.
어, 내 친구 열심히 사는구나.
힙한 저런 느낌 저지로 가려면 뭐 어떤 거 좀 다른 거예요?
아, 사실 옷에는 크게 문제가 없고 중요한 게 <laughs> 아니, 끝까지 들어보세요, 여러분. 끝까지. 사이즈. 조금 더 슬림하게 한 치수 정도 작은 옷에다가 약간 루즈한 밀리터리 팬츠나 이런 것만 충분히 입었어도 그분 느낌 내기에 충분하지 않을까.
아, 아.
네.
선생님께서 배역에 맞춰서 항상 이제 스타일링을 해주셨다고 하니까 우리 사기자들.
네네. 어, 그게 공개돼도 되나요? 자기 자기?
근데 그런 건 있어. 동네 백수, 동네 양아치 같은 느낌의 역할을 해본 적이 없어서 그런 옷을 내가 입어본 적이 없어.
어, 동네 백수 양아치.
백수 양아치. 동네 건달인데, 시골 건달. 마트 앞에서만 막 이러고 그냥 큰 마트 가면 목소리 못 내고 막 이런.
어, 어, 어. 어, 음, 완전히 자기 구역에, 지역에서만 힘을 내는.
어, 요만, 요만한, 어.
음.
그런 것도 있어.
지디처럼 한번 입어보고 싶어. 지디처럼 한번 입어보고 싶어.
누구? <laughs>
지디.
어, 이제 어려워졌네? <laughs> 이런. 지디? 지디?
지디는 너무, 너무 센가?
아니, 한번 해보겠습니다. 넵. 네, 감독님, 지디는 너무한 거 아닙니까, 여기서? 원래 저렇게 사람을 좀 힘들게 하나요? 또, 그분 하면 주얼리를 많이 활용하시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조금. 제일 중요한 건 톤이 좀 안 맞아줘야. <laughs> 그리고 여기 뭔지 아시죠? 안에 꼭 나시 입어줘야 돼. <laughs> 나시 입어줘야 돼. 다 했어. 나름의 최선을 다했어.
지, 진짜? 나 이제 다시 태어나는 거야?
아, 그, 그 정도는 아니잖아.
흰색, 검은색, 흰색, 검은색. 너도 흰색, 검은색, 흰색, 검은색. 아, 이렇게까지는 아닌데? 아, 이렇게까지 <laughs> 내가, 내가 생각했던 건 이런 게.
포즈도 되게 중요한 거 아시죠?
부담 주지 말아요, 피디. 어떤 놈이야? 어떤 놈이 지금 그런 거야? 너요? 너요? 구독을 왜 안 하는 거예요? 좋아요를 누르란 말이야, 엄마. 승질나게 왜 그러는 거야? 어서 밑에서부터 사람을 풀고 그려. 왜 이렇게 손을 벌벌 떠는 거야? 어이구. 똑바로 하란 말이야.
너무 잘한다. 어, 뭐, 이런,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완전 쇠독이 울 법한 약간 이런 금속 느낌의 목걸이. 그리고 요, 빼놓을 수 없는 요 나시가 약간.
아니, 근데 옷이 사람 attitude를 이렇게 좀 좌지우지한다고 이걸 하니까 자연스럽게 사투리가, 사투리가 나오자뇨. 이게 재밌다, 이거. 이러고 이제 집에 들어가면 왔어요. <laughs> 왔어요. 밥 줘요.
아, 뭐, 아까 말씀 주신 것처럼 지디라기보다는 케이팝 아이돌들 보면 약간 genderless라든지 좀 과감한 룩을 많이 선보이는 것 같아서 평상시 우리가 죽어도 입을 것 같지 않은 <laughs> 과감한 컬러와 패턴과 좀 살짝 섞어서.
저거야?
옷이 사람을 만든다는데 뭔가 이상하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쌍디예요. 썬디 아니고 지디 아니고 상디. 어, 여러분들 저의 어떤 그런 swag 여러분들 많이 느껴주시고 어떤 그런 여러분들의 feeling 나에게 전해주시면 그런 것들 내가 다 음악으로 다 만들어 버려. 예.
몇 년 차 아이돌이세요?
삼십삼 년 차 됐어. Yo, 예. 맨날. <laughs> 음.
상엽이의 새로운 모습을 많이 보고 갑니다. <laughs> 앞으로도 다시는 못 볼 것 같은 상엽이의 느낌이긴 한데 제가 지금 조금 놀라운 점은 왜 묘하게 어울리는 거죠?
Yo, 아, 이게 옷이 사람을 또 up되게 만들어. 이게, yo, 막 신나, 막, 예. 어.
혹시 선글라스 벗고도 가능하신지?
아, 내 춤? 예?
선글라스 벗고 가능하신지?
못해요. Yo, 아니야, 컬러풀한 인생, yo, 신나. Yo, 모두가, 세상 모두가 날 쳐다봐, 예. 내 얘기를 듣고 있나? Yo, 패션이란 이런 것, 예. Yo, yo.
아이돌 메소드 연기에 푹 빠진 상엽 씨. 하지만 상엽 씨의 시계는 이십 세기에 멈춰 있다.
예. 사진, 예, 흑백으로 나와. 이거 프린트, 이거 팩시밀리, yo. 아이고야, 수고하셨습니다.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하늘아, 고맙다.
이러려고.
야, 이러려고, 이거 하려고 하는 거지. 아, 우리도 이제 카메라를 아니까 카메라 앞에서 무조건 원샷을 해야 되는 게 어떤 미덕 같은.
아이, 그럼 먹어줘야지.
야, 그래도 너, 너 덕분에 야, 평생에 안 입어볼 법한 옷을.
도움이 됐어야 되는데 오히려 약간 벌칙을 선물하고 가는 게 아닌지. 그냥 제가 상엽이 스타일을 평상시에 너무 알아서.
노릿노릿한 그 바지는 정말 우리 둘이 있었으면 내가 너한테 던졌을 바지인데.
어, 마지막 바지. 아, 일단 내가 집어오지 않지. 아, 이건 상엽이 게 아니다.
아니, 너를 통해서 나는 좀 더 확고해졌다.
음, 음, 음. 아, <laughs> 오히려 오히려 나 때문에.
White black, white black, white black, 흰색, 백색. 어. 내 마음도 굉장히 자유롭게 하늘을 둥둥.
그러면 여태까지 스타일링을 받으면서 불만이었던 적이 한 번도 없었어요?
오늘?
아니, 오늘 말고.
전 나가 있을게요. 제가 무릎 꿇고 시작할까요?
대답하기 싫으면 하는 거야.
아니, 근데 상엽이 술 계속 먹어야 될 것 같아.
<laughs> 야, 너한테는 안 물어볼 것 같아? 너 뭐 성훈 형님이랑 뭐 옷 했다가 형님한테 맞은 적 있냐?
근데 분위기로 맞은 적은 있지.
<laughs>
저도 일하다 보면 실수를 많이 하지 않습니까? 아, 진짜 형님은 화를 안 내셔. 내가 형이랑 십이 년 됐거든?
어.
십이 년 동안 형님 화내는 거 한 번도 못 봤어. 근데 난 알지. 아, 잘못됐구나. 아, 지금 이 옷이 이 느낌이 아닌데.
하늘이 이거 맞아? 먹자.
항상 소금이지.
근데 지금도 어디 가서 나한테 옷 사이즈를 물어보면 백이 백삼이라고 얘기해요. 세상에 백이 백삼은 없어.
없지. 애매한 사이즈.
그걸 얘가 얘기해줘. 넌 백이 백삼이야. 아, 그만큼 나에 대한 사이즈에 대한 생각을 하고 있었고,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나랑 함께 할 수 있었으면 좋겠는 친구인 거죠.
근데 사실은 이 친구한테 너무 고마운 게 제가 실수를 많이 했거든요. 옛날에.
에이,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사이좋게 친구로서 잘 지낼 수 있는 거는 진짜 이 친구의 어떤 배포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너가 좋은 사람이야.
아니야, 아니야. 아, 진짜, 진짜 막 진짜 실수 많이 했거든.
야, 분위기를 이렇게 울어 빨리. 아, 울어야지. 네가 울어야 이게 감정이 이렇게 음악 쫙 깔리고 이게.
근데 울 정도의 일은 아니고.
으이구. 내가 이렇게 해보니까 유튜브는 약간 목숨 내놓고 해야 되더라고.
아이, 그럼. 너 그게 진정성이지. 근데 진짜 작품하면서 하려면 바쁘긴 하겠다.
근데 그런 것 같아. 작품을 하면서 유튜브를 하는 건 도망가는 그런 느낌?
음.
작품을 매일 찍다가 옆구리를 찍으러 오면 잠깐 숨이 쉬어지는 느낌.
아, 그래. 아, 그래.
이게 되게 좋아.
처음 봤어요. 되게 샤이한 편이잖아요. 근데 유튜브가 <laughs> 무섭긴 무섭구나. 그 사람 많은 데서 난 진짜 살짝 상엽이가 갑자기 랩 같은 거라고 오, 막 이런 제스처를 하는데, 아, 정말, 아, 내 친구 열심히 사는구나. 그래서 아, 정말 나도 더 열심히 살아야겠다라는 생각을 진짜로. 아, 진짜 나는 좀 나태했구나.
더 열심히 하란 말이야.
살기로 했어. 아, 나, 막장 한번 타주시죠. 아예, 감사합니다.
아,
성훈 형이 요즘에 만든 유행어가 있으시지?
뭐야?
아리가또 구다사이. 어, 고마워해주세요.
아, 구다사이, 구다사이.
<laughs> 고맙다고 해주세요. 고맙다고 해주세요.
아리가또 구다사이. 구독 구다사이. 구독 요로시쿠 오네가이시마스.
하이 도조.
도저.
단조로운 무채색 삶에 지친 우리. 하지만 당당하게 살자. 우리의 삶은 모든 색을 섞어 만들었으니까.